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십팔 세 스웨덴의 억만장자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가 와서 하는 말이 지금부터 비트코인을 꾸준히 사 모으십시오. 더 가격 떨어지면 내 신발을 먹겠다라는 뭐 발언을 했다고 하는데 무슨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뭐 나름 유명 그 유튜브 채널입니다. 알트코인 데일리에서 삼월 사일 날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이 친구를 좀 알아봤더니 스웨덴 국적입니다. 스웨덴인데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슈퍼마켓 점원, 캐셔로 일을 했었고요. 학교는 중퇴하고 직업을 계속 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존감도 엄청 낮았고요. 부모에게 너 커서 뭐 될래? 가서 직장을 찾아야지 이런 잔소리 엄청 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랬던 그가 어떻게 억만장자, 지금 자기 이렇게 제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억만장자의 반열에 들었을까요? 자, 이 사람의 재산이 얼마인지 뭐 요즘 조사하면 다 나오죠. 어, 지금 나이를 봤더니 구십사 년생입니다. 자, 이제 이십팔 세죠. 지금 뭐 작년 십일월 십칠일 날짜 업데이트 버전이니 그의 재산이 엄청 줄었는데 여전히 일조 사천억 원입니다. 자, 이 부의 원천이 뭐냐? 코인 투자다라고 당당히 나와 있죠. 자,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코인베이스 대표 역시도 그 회사를 미국의 거래소죠. 이천십이 년 그때 그의 나이 이십구 세 때 창업을 했습니다. 자, 이 친구가 뭐라고 했냐? 앞으로 이천이십 년대 이 십 년간 세계의 억만장자 절반 이상이 코인에서 나올 것이다. 자, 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 개인 생각인데요. 다음 crypto의 상승장, 뭐 이십오 년일지 육 년일지 모르죠. 그때 우리 세대가 볼 수 있는 마지막 미친 수익률, 저는 이때가 마지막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규제가 들어오고 세금이 오고 뭐 제도권 안에 합법화가 되고 디지털 월드가 생기면 상승을 할 수는 있는데 그 절대적인 퍼센티지로 그만큼 상승하기는 글쎄요, 저는 이번이 마지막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칼 이 친구를 좀 더 보시면 뭐 유튜브에 뭐 구독자가 오십육만 칠천 명, 뭐 트위터는 뭐 거의 백삼십만 명의 팔로워를 자랑을 하죠. 뭐 차트를 분석하는 사람이고요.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포브스 선정 삼십 살 이하의 삼십 그 기업인 선정이 됐습니다. 뭐 crypto 기업에만 약 사백 개 이상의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하죠. 뭐 폭스뉴스, 뭐 씨엔비씨, 뭐 그리고 이제 런던 리얼 뭐 이런저런 유명 프로그램에서 이제 뭐 이 친구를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 이런 슈퍼카도 가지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사백 개 이상 뭐 angel investor라고 합니다. 뭐 이런 전문 투자 어떤 회사도 차렸고요. 에프원이라고 하는 레이싱 기업의 스폰서, 뭐 유튜버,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럴 때 보면 <laughs> 영락 그냥 이십 대 청년 같습니다. 하지만 자, 이 친구도 하루에 무려 천삼백억 원을 날렸던 적이 있죠. 제가 이제 대략 추산을 해보면 이십이 년도 테라 루나 사태 때 아마 좀 다량 그 코인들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저는 예상을 합니다. 실수를 많이 했고요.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계속 배워나가고 있죠. 자, 이 친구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에 가지 않으면 가지 갈 것이다. 근데 만약에 안 되면 트위터 계정을 지울 것이다 했는데, 어, 십만 달러 안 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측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지금 왜 이 친구가 사라고 할까 하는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보자는 차원입니다. 자, 들어보시고 판단은 항상 본인이 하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사회자가 얘기합니다. 비트코인 가격과 crypto 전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십시오. 자, 칼은 뭐 저는 뭐 차트 분석가입니다만 매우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비트코인 가격 차트입니다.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있는 약간 선이 보이시죠? 이 세 개가 이제 과거 하락장에서의 지지 가격, 이 가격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결국 다 무너졌죠. 여기 보시면 녹색 선 보이십니다. 이 화살표가 있는 녹색 선은 과거의 이제 항복 가격이죠. 다 이제 망했다, 끝났다, 이 산업 없어진다 라고 했을 때의 가격이고요. 바닥의 끝을 나타내고요. 비트코인 매수의 최적기죠. 지금 그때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천십오 년 이때도 기억이 납니다. 그때 비트코인 뭐 우리 돈 이십만 원 조금 넘었는데요. 어, 제가 사실 그때 컨퍼런스를 주최를 했었습니다. 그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미국 기업과 함께 이제 공동 주최를 했는데 거기에 뭐 같이 주관을 하고 있는 임원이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자, 비트코인 글로벌 시총 이거 싹 합쳐봤자 일조 원이 지금 되네마네 하는데 왜 다, <laughs> 다들 왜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거냐라고 저한테 물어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이 행사를 주최하고 있는 주관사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그만큼 십오 년의 하락장이 컸고요. 십구 년도 컸죠. 그리고 지금도 만만치 않습니다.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 보고 계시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인데 가, 과거와 매우 비슷하게 차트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 십사 년 하락장이었고요. 십오 년 초에 바닥을 찍었죠. 십팔 년이 하락장이었고요. 십구 년 초, 뭐 일월 달입니다. 이때 바닥을 찍었고요. 이십이 년 하락장이었다. 근데 자기 생각은 이십이 년 말 그 테라루나 사태 때 이미 만 오천 몇백 달러까지 떨어졌었죠. 바닥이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미 비트코인 바닥을 찍었다고 뭐 백 퍼센트, 뭐 그게 아니라 구십구 퍼센트 확신한다. 자, 우리가 어떻게 뭐 할 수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고 대비가 불가능한 black swan 이벤트가 일어나지만 않는다면 말입니다. 뭐 갑자기 테더가 뭐 미국 정부에 의해서 불법이다, 증권이다 라고 이렇게 판결이 나온다면, 뭐 이 정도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 가격은 우리가 다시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 저는 글쎄요, 뭐 정부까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떤 많은 위협들이 앞으로 좀 있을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자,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도 있다. 이거 무시를 못하겠죠. 이제 뭐 한 일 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물론 거시적 경제 뭐 환경이 이거 무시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 불확실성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히려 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뭐 전쟁이 나고 지진이 나고 했을 때 사람들은 그들의 부를 어디에 저장을 해야 하냐, 그리고 어떻게 뭘 해야 할지, 어디로 도망쳐야 할지에 대해서 관심이 매우 많다. 특히 이제 특정 국가들, 뭐 전쟁이 났던 국가, 지진이 났던 국가, 뭐 중남미, 뭐 이제 고물가 이런 거에 고통받고 있는 국가는 비트코인이 이런 문제들을 잘 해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삼 년간 비트코인의 큰 강세장을 예상을 한다. 자, 사회자가 뭐 어떻게 보면 공감을 하는 거죠. 비트코인에 대한 다양한 수요들이 있다. 뭐 국가로부터의 뭐 자산을 몰수당하는 것, 그리고 통제당하는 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또 구매력을 보존하기 위해서, 뭐 이런 거 맞죠? 뭐 당연히 맞고, 자, 제가 가격 상승을 뭐 예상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 자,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가 되면 뭐 내년 뭐 사월이나 오월 정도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의 공급량이 금보다 더 낮아집니다. 더 희소해진다는 얘기가 되죠. 제가 지금 정확한 수치는 기억이 안 나는데 현재 비트의 시총이 뭐 원 trillion dollars가 좀 안 된다. 금은 십일 trillion dollars 정도 됩니다. 뭐 약 열 배 정도라고 쳤을 때, 근데 제가 팩트를 체크를 해보면 이게 옛날이고요. 지금은 비트의 시총이 뭐 그 절반 이하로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사백삼십삼 billion이니까 뭐 우리 돈 오백조까지 떨어졌고요. 금의 시총은 오히려 좀 늘었죠. 십이 점 삼 trillion, 뭐 거의 삼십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지금은 금과 비트가 시총이 많이 벌어져 있죠.
근데 결국에 가서는 비트가 금보다 더 희소해지고 다음 사이클 상승장에서는 비트의 시총이 금과 비슷해진다면 비트코인 가격이 최소 지금의 열 배 혹은 그 이상이 될 겁니다. 뭐 지금 가격 곱하기 십을 해보시면 뭐 대략 얼마까지 갈 것이다 나오시죠. 금이 왜 희소하냐? 자, 금은 발행량이 예측 가능하면서도 매우 희소하기 때문에 그렇다. 자, 비트코인은 어떠냐? 디지털 세계 이전에서는 보지 못했던 완벽히 예측 가능한 발행량이 있죠. 뭐 얼마까지 블록을 처리하면 비트코인 몇 개를 주고 반감기가 지나면 그게 이제 절반으로 줄어들죠. 금보다 더 희소한 발행량이 지금 이미 확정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반감기, 뭐 사월이나 오월 이후에 주류 언론에서 이 사실을 좀 많이 보도할 것으로 자기는 기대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죠. 아까 보셨듯이 비트코인 차트에서 이제 보셨잖아요. 그 노란색, 그 녹색 매수존에 지금 우리가 위치를 하고 있다. 뭐 지금이야말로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뭐 계속 쌓아가는데 너무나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회자가 묻습니다. 지금은 사실 비관론자들이 인기를 얻고 있다. 뭐 경제가 무너진다. 경기 침체가 온다. 대공황이 온다라고 해야 이제 소위 명성을 얻죠. 근데 뭐 당신 너무 낙관적이신 것 같다. 자기는 카른 얘기하죠. 나는 백 퍼센트 낙관한다. 왜냐? 이미 테라루나, 셀시우스, 뭐 보이저 디지털 등 수많은 기업이 파산을 했다. 작년 말에 있었던 에프티엑스는 crypto 최악의 악재 중에 마지막 종지부를 찍었던 사건이다. 지금은 사실 코인 팔 사람들 다 팔았지 않겠냐. 더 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보다 더 큰 악재가 나올 경우에 한해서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저, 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악재가 그럼 뭐가 될 수 있겠냐? 미 연준이 금리를 좀 더 많이 올리고요. 그 고금리를 좀 더 오래 가져가는 것. 저는 이게 더 큰 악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시장 사이클은 극도의 탐욕과 공포 간의 끊임없는 이동이다. 순환이 되고 반복이 되죠. 지난 에프티엑스 사태 때 있었던 일, 비관론자들은 그때 극도의 환희를 느꼈다. 자, 우리와 다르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는 가격이 엄청 올랐을 때 환희를 느끼죠. 하지만 비관론자들은 에프티엑스 사태 때 그때가 극도의 환희를 느꼈다는 거예요. 우리랑 반대죠. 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던 사람들은 자, 모두 팔았을 것이다. 뭐 이건 좀 make sense 하죠. 자, 에프티엑스 당시에 비관론자들이 극도의 환희에 젖어 있었을 때 비트코인 오천 달러 간다, 천 달러 간다, 빵으로 간다, 없어진다 했을 때 아, 지금이 바닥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죠.
사회자가 묻죠. 당신 의견에 얼마나 자신이 있습니까? 자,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더 아래로 쑥 떨어지면 방송 중에 당신 신발이라도 좀 먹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발언을 합니다. 이제 칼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 표정을 짓죠. 근데 이 유튜버는 또 조회수로 먹고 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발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이제 발을 들어 올리죠. 이 신발 먹으라고? 이 징도 지금 철로 된 징이 박혀 있는데, 자, 비싼 신발이네. 비싸면 비쌀수록 더 좋다. 뭐 이제 웃자고 하는 얘기겠죠. 다음 방송에서는 뭐 이것도 한번 이벤트로 <laughs> 해보시죠. 재밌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사회자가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하죠. 실은 뭐 저도 작년 비트가 이만 달러 밑으로 떨어질 것은 생각을 못했다. 이 코인 쪽에서는 진짜 뭐든 일어날 수 있는 것 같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를 위해서 좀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칼 얘기하죠. 저는 사람들이 이 하락장을 반드시 잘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이런 상승장이 아니라 하락장에서 초우량 기업, 코인들을 헐값에 사는 데서부터 시작한다. 전 이게 이제 너무나 명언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이제 뭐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지만 코인도 마찬가지죠. 현재 최고점 대비해서 뭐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하락한 초저평가된 코인들 지금 너무나도 많다. 물론 어떤 코인들은 다시는 최고점을 돌파하지 못할 것이지만 몇몇 우량 코인은 지금도 투자금을 엄청 쌓아두고 있고요. 현금 흐름을 발생을 시키고 있다. 뭐 엔에프티 계속 지금 팔려나가고 있죠. 근데 그 가격은, 코인의 가격들은 너무나도 크게 할인이 되어 있어서 매력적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십시오. 사실 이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라고 하면서 인터뷰가 끝이 납니다. 자, 이십팔 세에 엄청난 부를 쌓은 억만장자, 뭐 욕은 많이 먹지만 어, 이 친구에게서도 저는 배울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것은 억만장자들 중에 낙관론자가 많습니다. 비관론자 중에 큰 부를 쌓았다? 뭐 명성을 쌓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부를 쌓았던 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뭐 스웨덴에 있는 카드문이라는 친구 잘 알아봤고요. 어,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